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쏭쏭이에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말 나라 상황이 말이 아닌 것 같은데요. 사실 1월까지만 해도 되게 코로나 바이러스라는 것이 중국에 국한되어 있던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3월 4일이 되고 보니 우리나라에서도 정말 많은 확진자가 발생을 하고 국가적인 재난이 아닐 수 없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 코로나 바이러스를 만들었던 중국이 어떤 보도와 어떤 신문 자료를 내고 있는지 조금 당황스러운 내용의 자료가 있어서 한번 공유를 하고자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면 첫 번째는 한국의 현재 코로나 상황이 얼마나 심각한가, 그리고 이 문제점은 어디서 왔나 라는 것에 대한 내용인데요. 여기 앞부분을 쭉 내려보면요. 한국의 현재 코로나 상황은 굉장히 심각하다. 처음에 500에서 1000이 되고, 그리고 그 1000에서 또다시 2000이 되고, 그리고 그게 3000이 되었으며 현재는 4000이 넘어갔다. 정말 빠른 속도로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말하는 게 중국 입장입니다. 한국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제하지 못할 경우엔 어떻게 된다? 우한보다 더 심각해질 것이다. 그러면 너네 한국은 도대체 왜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막지 못하느냐? 원인은 굉장히 간단하대요. 바로 한국 국민들의 문제 있대요. 그러면 그 문제가 어디서 온 것이냐를 보면 한국은 정치 체계부터가 잘못이 되어 있대요. 그 이유는 서방의 민주 자유화를 받아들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백성들은 조금이라도 불만족스러운 것이 있으면 바로 나가서 시위를 하고 항의를 한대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 국민은 더 많은 수의 대다수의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있는 공간이 많아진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넘어가 보면 바로 한국의 기독교화라는 것이에요. 정기적인 예배에 매주마다 가서 참석을 해야 되고, 그리고 그 예배를 참석하는 한국의 기독교 수가 굉장히 많다. 그 많은 사람들이 모이니까 당연히 바이러스는 퍼질 수밖에 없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중국에서는 중국이 굉장히 잘했다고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우한의 봉쇄예요. 우리나라는 이제 대구시를 굉장히 일부만 봉쇄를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봉쇄를 했음에도 한국의 많은 백성들이 그 반대를 했고, 결국에는 완벽하게 봉쇄되지 못하고 한국의 바이러스가 이렇게나 심각해진 상황까지 왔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이 중국 뉴스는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저는 이렇게 중국 뉴스의 이곳저곳을 찾아가면서 이렇게 유튜브로 제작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